네, 남은작명 철원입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는 노씨 여자 이름, 작명이나 개명이 가능한 여자 이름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노씨 남자 이름, 작명이나 개명이 가능한 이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음용오행상, 음용오행, 뭐 발음오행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소리오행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목오행은 기역, 키읔, 화오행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 토오행은 이응, 히읗, 금오행은 시읒, 지읒, 치읒, 수오행은 미음, 비읍, 피읍이 이제 수오행이라 그러는데, 음, 물론 이제 토 일부, 아주 극히 일부 이제 작명하신 분이 훈민정음 해례본을 얘기하면서 토행이 미음, 비읍, 피읍이고 수오행이 이응, 히읗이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어, 다수 이론입니다. 이거는 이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의 다수 이론이니까 여러분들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의 소수 이론으로 이름을 지을 건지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의 이론으로 이름을 지을 건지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되, 개인적으로는 토행을 이응 히읗, 수행을 미음 비읍 피읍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목목목이 좋으냐 나쁘냐. 그래서 김경근, 이제 김이 목이고 경이 목이고 근이 목이니까 김경근은 목목목인데 이거는 좋다. 그 다음에 화화 노태림 이렇게 됐을 때 화화화, 노가 화, 태가 화, 림이 화거든요. 불날리기도 나쁘고요. 아, 토토토 길입니다. 이영애, 이영애 땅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서수진, 금금금은 너무 강해서 부러져 나쁘다. 그 다음에 수수수, 배보배, 물난리 가서 나쁘고요. 이제 목목토, 예를 들어서 긴가영이라 그럴 때 이제 목목토가 되거든요. 목, 목, 토. 요 목은 숲을 임자입니다. 많은 나무가 땅에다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좋다. 그 다음에 박가영이라고 할 때, 박가영이라고 할 때 이제 수목토가 되거든요. 첫머리 글자만 따졌을 때 수목토는 물을 머금은 나무가, 이 수는 물이고요. 물은 나무고 토는 흙이니까 물을 머금은 나무가 땅에다 뿌리를 내리고 있는 형상으로 좋은 이름입니다. 어, 화목토, 이것도 화목토도 노가영이라 했을 화목토가 되는데, 아, 빛을, 나무가 태양빛을 받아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형상으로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목목토가 흉이다, 수목토가 흉이다, 어, 화목토가 목곡토 하니까 흉이다, 이렇게 에, 에, 주장하시는 분들이 극히 일부 있어요. 아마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용오행을 따질 때, 음용을 따질 때 뭐 초성, 첫머리 글자와 종성, 받침을 고려해서 어느 방향으로든지 간에 상생이 되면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노현규라 그럴 때 첫머리 글자는 화고 어, 현자는 토거든요. 그 다음에 규자는 목인데 현자에 그 니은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운데 화가 들어가면 화토 화목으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초성, 첫머리 글자만으로 상생이 돼도 되고 어, 받침과 성이 첫머리 글자가 상생이 되고 되고요. 김동준이 이런 이름처럼 뭐 성이 첫머리 글자하고 받침고래 상생이 되다가 중간에 멈춰버리면은 소통시켜주는 글자가 있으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생이 되는 이제 이름이고, 이름을 지을 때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이름을 지어야 하고 상극이 되는 이름으로 작명해서는 안 되는데요. 노씨성에는 첫 번째 기역이 오는 경우에 두 번째 기역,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 그 다음에 미음, 비읍, 피읍, 이응, 히읗자로 시작한 이름으로 작명해가 노경근은 어, 화목목이 되고, 노경민은 화목수가 되고, 노규태는 화목화가 되고, 노구영이는 화목토가 돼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올 거예요. 두 번째 이응, 히읗이 예를 노태경이, 예, 노태윤이 이런 것처럼 어, 그 기역이나 이응, 히읗자로 시작한 이름은 작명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응, 히읗이 오면은 두 번째 이응, 히읗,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시읒, 지읒, 치읒자로 시작한 이름으로 작명이 가능하다. 노유한, 노윤택이, 노현진 이렇게 할 때 이런 작명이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극이 돼서 나쁜 이름입니다. 그래서 노씨성 자체가 화오행이기 때문에 민준이 이런 것처럼 미음, 비읍, 피읍자로 시작한 이름으로 작명하게 되면은 어, 노민주는 화, 자, 노민주는, 노민주는 화수금이거든요. 이렇게 상극이 돼, 수극화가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부모, 어, 형제, 조상을 극하는 이름이 되는 거고요. 노씨성의 시읒, 치읒자로 시작한 이름도 작명이 불가능하다. 예를 들어 노시현, 노주환이라 그랬을 때 노주환, 시읒, 치읒자로 시작하게 되면 화금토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부모 조상이 에, 본인을 극하는 이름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를 기준으로 노씨성의 작명에 가능한 이름을 정리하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뭐 예준이, 예성, 예찬이, 뭐 윤태, 윤택이, 윤기, 윤겸, 윤도, 윤찬이, 윤진이, 그 다음에 은준이, 은우, 은호, 은후, 은누리, 은상이, 은성이, 은서, 그 다음에 뭐 인용이, 인후, 인우기, 인준이, 인찬이, 인서, 그 다음에 한석이, 한세, 한윤이, 뭐 이렇게 연우 이런 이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노연호, 연서, 연수, 연준이, 연찬이, 그 다음에 하정이, 하재, 하종이, 하훈이, 호재, 호림이, 호은이, 호율이, 그다음에 우상이, 우택이, 우준이, 우찬이, 우엽이, 우섭이, 그 다음에 유완이, 유창이, 유섭이, 유엽이, 유솔이, 이헌이, 이한이, 이훈이, 이안이, 이준이, 이찬이, 이술이 이런 이름으로 이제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효준이, 효성이, 효찬이, 그 다음에 휘호, 휘성이, 휘준이, 휘찬이, 휘진이 이런 이름도 휘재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노씨성의 노건우, 노건영이, 노관우 이런 이름들, 관, 관율이, 규영이, 규호 이런, 아까 노규호라고 할 때 화목토라 그랬습니다. 노규호라 그럴 때 이게 이제 화목토가 되죠. 목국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목, 목은 나무고 화는 불입니다. 태양입니다. 토는 흙이에요. 어, 나무가 태양빛을 받아서 땅에다 불을 내리고 있으면 잘 자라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헌이, 리안이, 라윤이, 라율이, 두훈이, 두호 이런 이름들, 뭐 태율이, 태환이, 태영이, 도훈이, 도현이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름을 짓는 이제 방법에는 이제 다양한 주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한자사주 수리 성묘학에서 어, 이름을 이제 짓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 에, 한자 수리 성묘학이 끝나게 되면은 뭐 주역, 곡해, 대수실증, 자백자는 팔격, 신살, 육효 이렇게 다양한 성, 어, 성묘학에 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짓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한자 수리 성묘학이고요. 음용오행 상생이 되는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노씨 여자 작명 가능한 이름, 이번 시간에 노씨 남자 작명 가능한 이름을 설명을 저 해드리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획수명, 수리획수, 분파, 불용한자, 자원행, 부모 및 본인 사주와 충하자는 이름으로 짓는다. 이 부분을 이제 설명해드리는데, 한자 수리 성묘학 가운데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 자원회, 희용신, 작명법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의 좋은 기운을 가진 한자로 이렇게 작명하는 겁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사주 무시하고 작명한다. 사주에 없는 오행을 넣어서 작명한다. 성과 이름이 자원의 상생이 되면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다. 전부 다 이게 사주하고 아무 관계없는 작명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한자 사주 수리성묘학 이름을 질 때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의 좋은 기운을 가진 한자로 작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노유환이라고 할 때 물론 수리상으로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사주를 보면은 을목이 뭐 묘월에 태어나서 수목 기운이 강하니까 뭐 사주상으로 화토라든지 이제 금오행이 좋은 거죠. 그래서 도울유자는 이제 화오행, 아, 나를 펴다 한 나를 펴다 한자는 이제 뭐 날다 한자, 뭐 한자는 화오행이니까 사주에는 맞는 거죠. 물론 노씨가 십육 해, 유가 팔 해, 한이 이제 십육 해이 되니까 에, 이제 에, 모두 이제 짝수 이루어져서 좋진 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말년운세가 다 합치면은 이제 사십 획의 수리가 나쁜 거거든요. 어쨌든 이거는 어, 기본적으로 어, 아무리 에, 이게 수리가 맞는 좋은 이름이라고 하더라도 사주에 맞지 않으면 나쁘다, 이런 얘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노우진이란 이름을 한번 보죠. 어, 계일간이 신월에 태어나서 금수가 강하네요. 그럼 이제 목이라든지 화기운이 이제 사주에 좋게 작용하는 거고, 금오행, 수오행은 사주에 이제 나쁩니다. 여기서 이제 노우진 할 때 이게 버두자는 수오행을 가진 한자니까 사주에 나쁜 거고요. 이제 우거질 진자는 이제 목오행 가진 한자니까 사주엔 좋은 겁니다. 물론 이제 노우진 할 때 수리는 안 좋아요. 노가 십육 획, 우가 사 획이고, 또 진이 이제 십사 획이란 말이죠. 모두 짝수로 이루어져 있고 수리도 나쁘기 때문에 이게 이십 획, 전부 다 합, 합치면은 삼십 획, 삼십사 획이니까 중년, 장년, 말년 운세가 나쁜 이름이 됩니다만은 여기서는 이제 자운행 부분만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 노씨 남자 어, 작명이 가능한 이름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 네이버나 다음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설명해드리고요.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 궁합, 결혼이사 개업 대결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주소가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성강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